희망이 사라졌네. 우리가 졌네.
아, 옛 친구가 우리를 가두다니 믿을 수 없어요. 정말 나쁜 친구네요. 오래전 일이라 잘못 기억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니 부탁입니다. 사절님께서도 마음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그럼 여기서 빠져나갈 방법을 생각해볼래요. 간수라면 뭐라도 갖고 있겠죠.
가예! 그 상대는 심연의 간수!
제가 간수의 시선을 끌겠습니다. 거기 척수 괴물씨!
섬멸하겠다.
시선은 확실히 끌었습니다.
우와, 천재적인 전술도 불안해 보이네요.
페이린님이 잠시 숨을 돌릴 동안 힘을 모아보시죠.
반역에 희망은 없다.
사절님이랑 똑같은 말을 하는군요.
현장에 나오는 것만큼 좋은 건 없지요.
다 소용없네.
달가운 여정이군요.
달가운 여정이군요.
날 내버려 두게.
슬픔에 빠져 죽어라.
너의 분노가 날 깨운다.
계속 몰아붙이십시오! 점점 유리해지고 있습니다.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날 내버려 두게.
달가운 여정이군요. 달가운 여정이군요.
날 내버려 두게.
제 기술과 당신의 솜씨가 합쳐진다면 우린 무적이에요.
날 내버려 두게.
내가 근육과 마법을 가져온다.
현장에 나오는 것만큼 좋은 건 없지요.
안 됩니다.
보물이 되세요!
안 됩니다.
날 내버려 두게.
보물이 되세요!
빛은 어둠 속에서 가장 빛나는 법.
달가운 여정이군요.
날 내버려 두게.
너의 분노가 날 깨운다.
날 내버려 두게.
달가운 여정이군요.
날 내버려 두게.
달가운 여정이군요.
새로운 삶을 원하느냐? 새로운 삶을 원하느냐?
제 기술과 당신의 톱니가 합쳐진다면 우린 무적이에요.
날 내버려 두게.
달가운 여정이군요.
정말 해냈다니 믿기지 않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일을 하러 가보죠. 거대 괴수호를 찾아서!
그건 무리네. 왕궁은 엄청 넓고 다시 잡히고 말 걸세.
제 나침반을 따라 조심히 이동한다면 가능합니다.